여러분의 영혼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의 건강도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겉 모양과는 달리 내면은 병들고 메마르고 결실이 없는 상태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사역을 하고요, 먹고 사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당신의 영혼과 당신의 정서는 어떠한 상태로 살아가고 계시죠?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십니까? 무언가 보이지 않는 오염된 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은 무르익기도 전에 떨어져 버린 못 먹을 과실처럼 되어져 버리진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물 근원으로 올라가서 우리의 마음과 내면을 정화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원을 뿌리부터 회복시키는 일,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염된 폐수를 생수의 근원으로 바꾸시는 그 불가능한 일, 그 일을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